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오리온 스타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리온 별자리의 신화와 오리온 스타시드의 특성, 그리고 오리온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오리온 별자리는 그리스 신화에서 강한 사냥꾼으로 묘사됩니다. 여러 신화에서 오리온은 플레이아데스와 관련이 있으며 하늘을 가로지르는 일곱 자매를 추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 주요 신화. 첫째, 다이애나와 오리온. 다이애나 또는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의 화살에 맞아 죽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둘째, 가이아와 오리온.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오리온을 죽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리온 별자리는 지구의 천구적도에 위치하여 세계 어디서나 볼 수 있으며 다양한 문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 오리온 주파수와의 연결. 오리온 주파수와 연결되는 주요 포털 중 하나는 이집트 기자의 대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 구조는 오리온 벨트와 정렬되어 있으며 이는 오리온 행성의 포탈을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장소는 페루의 마추픽추입니다. 삼. 오리온 스타시드의 특성. 첫째, 세상의 사람. 여행을 좋아하고 다양한 문화와 삶의 방식을 탐구합니다. 둘째, 큰 목적의 끌림. 명성이나 영예를 꿈꾸며 더 큰 목적을 위해 노력합니다. 셋째, 강한 자기 감각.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으며 자부심이 강합니다. 넷째, 전사 정신. 스포츠와 활동적인 삶을 즐기며 전사로서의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째, 빛과 어둠의 전사. 빛과 어둠 사이의 영적 전쟁에 참여합니다. 여섯째, 이원성 인식. 빛의 일꾼이면서도 그림자의 일꾼으로서 역할을 합니다. 일곱째, 물질에 집중. 논리적 사고력과 세부 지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째, 오리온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법. 오리온 에너지를 활용하려면 자신의 내면 존재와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명상과 영적 연습을 통해 오리온 주파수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리온 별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리온 스타시드이신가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